반갑습니다. 2학년 토익의 이용재입니다. 자, 우리가 어떤 특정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찾아가야 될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있습니다. 아, 등본을 떼려면 어딜 가야 될까? 또 군대라는 곳에서도요, 뭐 기무사, 뭐 특전사, 뭐 수색대. 사실 남자분들은 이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 단체들의 이름들에 대해서 좀 잘 아시겠습니다만, 이 기관과 단체의 성격을 알지 못했다면 그 단어들이 지문 속에서나 문제 속에서 등장했을 때 충분한 이해가 잘 되지 못하겠죠. 그래서 우리가 토익을 공부함에 있어서 자주 나오는 단어들의 정확한 의미를 조금 아시는 것은 토익에 전반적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것이에요. 대표적으로 이제 firm이라는 회사를 한번 firm이라는 단어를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그냥 회사라고만 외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firm이라는 단어는 규모가 대기업만큼 큰 그런 회사는 아니에요. 그 다음에 특정한 서비스를 전문으로 제공하는 그런 회사들을 보통 firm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앞에는 특정 분야에 관련된 단어들이 이렇게 앞뒤로 붙을 수가 있는 거죠. 아마 여러분들에게도 제일 어울리는 게 law firm이란 단어가 되지 않을까요? 우리 남자친구, 우리 남자친구 하면 안 되겠다, 그죠? 내 남자친구 law firm 다녀 이러면서 써보셨죠. 실제 시험에서도 design 혹은 advertisement 이런 거 보여주고 빈칸이에요. 그러면 다른 회사라는 뜻보다는 firm이 가장 적절하다는 거죠. 어떠십니까? 기관의 의미, 단체의 의미 정확하게 안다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실제 문제처럼 우리가 한번 꾸며봤는데요. 앞에 특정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단어가 있다. 게다가 이 회사의 이름까지 뒤쪽에 있다. 그럼 정답으로 이제 firm 골라내는 것이 조금 더 수월해질 수 있다는 거죠. 정답이 B번이에요. 자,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좀 학습하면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단어들 몇 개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ffiliate 하면요. 일단 계열사, 제휴회사란 뜻으로 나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대기업이라고 하고요. 또 무슨 그룹이라고 얘기하는 a big company가 있다면 요거하고 연결되어 있는 종속관계나 연결되어 있는 그런 회사들을 보통 affiliate이라고 합니다. 예를 들면은 이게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른 해석이 가능할 수도 있는데요. 우리가 요 단어도 같이 외우시면 좀 좋아요. subsidiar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subsidiary. 요걸 이제 자회사라고 합니다. 자회사. 아들 자자를 얘기하는 거죠. 모기업이 있어요. S그룹이 있습니다. 그러면 S생명, S전자, S모, 자동차? 네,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있다고 해볼게요. 그럼 이런 것들이 subsidiary입니다.
그 다음에 계열사도 마찬가지죠. 큰 회사의 영향을 받는 조금 그거보다 작은 규모 회사. 우리나라 말로 르노, 삼성, SC 제일은행 이런 개념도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너무 경영학적으로 따지지 마시고 큰 회사보다 이렇게 아래쪽에 있지만 연결되어 있고 영향력 받는 회사, affiliate, subsidiary 이런 단어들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headquarters 본사라고 합니다. 그럼 다른 말로 지사란 단어가 뭘까요? 지사를 여러분 이제 branch라고 합니다. 그죠? 네. 우리가 본사에서 일한다, 지사에서 일한다 좀 다를 수 있죠. 다만 주의사항은 이게 s가 붙었지만 복수명사는 아닙니다. 단수명사로 취급을 하시는 게 일반적이고요. 그 다음에 다른 말로 이제 main office라고 바꿀 수도 있어요. main office, 이제 본사. 그 다음에 faculty. 물론 faculty는 여러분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난 talent라는 뜻도 있어요. natural ability 그런 뜻도 있습니다만 교수진, 교직원이라는 그런 단체를 나타낼 때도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교수실 딱 그 문 앞에 faculty room이라고 써 있는 곳도 있어요. 다만 주의사항 역시 이게 한 명의 교수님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교수님 전체를 하나의 덩어리로 표현한 겁니다. 그러니까 faculties 그렇게 복수명사로 만들면 안 돼요. 알겠죠? 저 단어 안에 이미 여러 명이 다 포함된 단어라는 뜻이겠죠. 그 다음에 authorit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당국이라는 단어인데요. 당국은 그냥 당국이라는 말은 우리나라 말로 안 쓰지 않습니까? 무슨 당국이라고 많이 쓰겠죠. 보건당국, 교통당국 이런 단어로요. 그러니까 이 단어를 정답으로 골라내려면 앞에 무슨이라는 단어가 앞에 붙겠구나 정도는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. 다만 주의사항은 저 단어가 뜻이 또 다른 뜻이 하나 있어요. 바로 권한을 갖고 있는 권위자라는 사람의 뜻도 있습니다. 그래서 a leading authority 앞에다가 leading 이런 단어 붙이면요. 최고 권위자 이런 뜻도 있어요. 즉 authority라는 단어를 딱 들었을 때 당국, 아, 무슨 당국 이거 한번 떠오르시면 되게 좋겠죠. 두 번째는 그러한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. 아, 이 박사님께서는 우리나라에서 이 심장 수술의 최고 권위자십니다. 그런 말 써보셨죠. 그럴 때도 저 단어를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. Industry. 많은 분들이 산업이라는 뜻으로만 많이 알고 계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러니까 산업이라는 단어에 붙는 것도 있지만 저 단어가 업계라는 단어도 있습니다. 업계. 업계라는 단어는 여러분 그 field죠. 그냥 분야예요. 그죠? 네. 그래서 우리가 주의사항이 뭐냐면 많은 분들이 저 단어만 보시면 공장에서 막 물건을 만들어내는 장면을 떠올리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. 그래서 music industry, 그럼 음악 업계, 교육업계 educational industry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꼭 공장만 떠오르지 마시라는 겁니다. 특정 분야의 특정 업무나 특정 활동을 나타내는 분야라는 뜻도 있다라는 것이죠. 자, 더 다양한 단체들이 많습니다만 주의사항 딱 하나. 그 단체의 성격을 자세히는 몰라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신다면 우리가 독해를 하거나 listening을 할 때도 조금 의미가 구체적으로 살아날 수가 있다는 거죠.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지금까지 2학년 토익의 이용재였습니다.